안녕하세요. 구독자님과 함께 풀어보는 사주팔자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님이 직접 올려주신 사주팔자를 같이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아주 쉽게 풀어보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도 쉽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분의 사연인지 보실까요? 자, 오늘 구독자님과 함께 풀어보는 사주팔자 시간에는 초령신님께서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어, 영문으로 쓰셨는데 발음이 맞나 모르겠습니다. 초령심. 자, 사연은 선생님 너무 반가운 프로그램을 만드시네요. 댓글은 많이 못 달아도 점심시간에 올라오는 영상은 꼬박 잘 보고 있습니다. 팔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저녁 일곱 시 양력 여자. 첫 번째 질문은 용신을 묻네요. 이 사주의 용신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희신. 희신은 물인 것 같아요. 조열한 구성을 시켜주는 것 같으세요. 그렇지만 올해 임인년이 그리 좋은 것 같지 않아서요. 않아요. 지나간, 지나간 일들의 생각이나 망상이 잦아 집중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두 번째 질문 주셨고, 세 번째, 월간의 을목이 경금과 합을 안 해요. 지장간에 을목이 있어서 뿌리가 있어서 합을 안 할 수도 있나요? 또는 합을 안 하면 신금과 충이 되어버리는 정재운이 약해져 재물 손해가 있나요? 이런 질문 주셨고, 자, 사 번 질문이, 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사 번 질문은 시간의 편관은 철도고지 입고 되어버려서 힘이 없나요? 혹은 지장간 정화 후 뿌리가 된다면 입고가 되지 않아 편관의 힘이 발휘할 수, 힘을 발휘할 수가 있나요? 라고 말씀 주셨는데, 아마 이건 술시로 본인이 생각하고 술시로 올려주신 것 같네요. 질문을. 그런데 잘 보시면은 저녁 일곱 시에 태어나셨다고 그랬죠? 저녁 일곱 시면은 술시간이라 유시입니다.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나라 시는 지금 현재 동경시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경하고 옛날 우리나라 시간하고 삼십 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시간이 바뀌려면 일곱 시 반이 돼야 술시로 바뀌고 아홉 시 반이 돼야 해시로 바뀌고 이렇습니다. 저렇게 일곱 시에 시간이 바뀐 거는 옛날 우리나라 시간을, 어, 기준으로 했을 때죠. 그래서, 어, 초령신님의 시는 유시가 시가 태어난 시가 되겠습니다. 술시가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 사주풀이도 유시로 사주풀이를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술시는 아니고 유시입니다. 자, 그러면 초령심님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인데요. 사주팔자를 접하면 제일 먼저 사주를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라고 그랬죠. 신유년, 을미월, 경술일, 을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시네요. 이렇게 읽어봐야 신유년생, 어, 천구백팔십일 년 닭띠구나. 을미, 아, 여름에 태어났네. 한여름에 경술일지로 태어났네. 그 다음에 을유시면은 여름에 을유시면은 해가 뉘엿뉘엿 지는 그런, 어, 저녁 시간에 태어났구나. 이런 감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런 감을 갖고 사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두 번째 사주를 접하면은 일간의 동그라미를 치라고 그랬죠. 왜 그랬죠? 일간이 사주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주팔자는 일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내가 누구냐, 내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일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일간에다가 동글뱅이를 칩니다. 자, 일간이 경금이죠. 경금이 나란 얘기예요. 그래서 나에다 동글뱅이 치고 모든 사주는 내 중심으로 돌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세 번째, 세 번째는 사주팔자 들어있는 오행의 분포를 알아봐야 됩니다. 오행의 분포, 흙이, 흙이 있는지, 불이 있는지, 나무가 있는지, 또 물이 강한지 불이 강한지 그런 거를 알아야 사주풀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행의 분포를 알아보는 게 세 번째입니다. 사주 형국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하죠. 자, 오행의 분포를 알아볼 때 기왕이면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한지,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한지 그걸 알아보면 좋죠. 그래서 내 편 세력이 강한지 상대편 세력이 강한지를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사주 강약을 알 수가 있죠. 사주 강약이 사주풀이한데 상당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얘기를 들었으면 동영상을 멈춰놓고 사주의 형국을 파악해 보시는데 오행의 분포, 내 편, 상대편 세력을 알아보고 혼자의 힘으로 한번 풀어보시고 나중에 제가 풀어드린 답을 한번 보시면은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자, 혼자 힘으로 한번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경금 큰 쇠로 태어났네요. 쇠, 큰 쇠, 저돌적이고 탱크 같은 기질이 있죠. 자, 쇠의 대표는 비겁인 같은 쇠나 쇠를 생해주는 인성인 흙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어, 연간의 신금, 연지의 유금, 작은 쇠, 그리고 시지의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술토안의 신금, 작은 쇠가 암종됐네요.
다음에 쇠를 새겨주는 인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월지에 미토 작은 흙, 일지에 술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이 대단하죠. 신금, 유금, 유금, 작은 쇠, 그 다음에 미토 작은 흙, 술토 큰 흙까지 내 편의 세력이 상당하죠. 그러면 사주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아지죠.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많으니까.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쇠가 새겨지는 오행, 물. 재성은 쇠가 극한 오행, 나무. 관성은 쇠를 극한 오행, 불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물식상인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사주팔자가 됐네요. 다음에 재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어, 월간의 을목, 시간의 을목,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안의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쇠를 극하는 불이죠. 관성. 불은 어디 있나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월지, 미토 안의 정화, 일지, 술토 안의 정화, 작은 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 내 힘을 빼나가는 오행하고는 을목, 을목, 작은 나무뿐이네요. 내 편은 신금, 유금, 유금, 미토, 술토, 큰 흙, 작은 흙까지 상당하죠? 상대편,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은 작은 나무뿐만 나무, 나무밖에 없어서 사주가 강해졌네요. 내 편, 나를 도와주는 세력이 많아지니까 사주가 강해졌다는 얘기죠. 자, 강해졌는데 어, 오행의 질도 잘 봐야 되거든요. 지금 흙의 질은 어떤가요? 흙이라는 거는 적당한 물과 적, 적당한 햇볕을 봐야지 어, 아주 옥토에서 거기다 나무를 심으면 잘 자라는데, 햇볕은 있는데 미월달이면 햇볕이 쨍쨍 내리쬐죠. 그러나 물이 공급되나요? 아니죠. 물이 전혀 없다 보니까 쩍쩍 갈라져. 미토는 원래 미토 술토는 불을 품은 흙이다 보니까 어, 질이 안 좋은데 거기다 물까지 공급이 안 되니 가뭄에 쩍쩍 갈라진 흙이다 보니까 흙의 질이 좋지 않습니다. 나무는 어떤가요? 나무도 물을 못 먹어서 몇 장 말라있죠. 쇠는 어떤가요? 쇠도 역시 마찬가지 불로 달구었으면 물로 식혀줘야 되는데 물이 없기 때문에 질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사주는 강해졌지만 쇠의 질이 좋지 않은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이 사주에서 용신은 뭔가요? 용신. 용신은 어, 일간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글자다는 얘기죠. 사주가 강해졌으면 어, 힘을 빼주는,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줘야 되는데 설을 해줄 때가 물이라도 있었으면 좋을 때는 물이 없고, 힘을 빼줄 때라고는 나무밖에 없죠. 나무를 극해야 되니까 일간이 나무를 극하면서 힘을 빼고 있는 용신이 되겠습니다. 용신이 너무 힘이 없죠. 힘을 시원하게 빠져, 빼줘야 되는데 을목 가지고는 힘이 전혀 없는 그런 형국입니다. 이 을목 두 개 중에서도 어, 시지에 있는 을목은 유금한테 힘을 더 뺏기니까 안 되고, 어, 그래도 월간에 있는 을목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용신이 없는 사주팔자도 있냐고 여쭤봤는데 있을 수도 있지만은 어, 약하지만 용신은 반드시 일간에게 도움되는 오행이기 때문에 사주팔자 내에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희신은 뭔가요? 운에서 오면 좋은 것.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임수나 해수. 자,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하고 또 물이 들어야 물이 하는 일이 바로 흙에다도 물 주고 쇠에다도 어, 금생수가 아니라 수생금이 되겠죠. 물을 뿌려줘야 쇠가 단단해진다는 얘기죠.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임수나 해수 큰 물이 올 때 좋은 희신이 되겠습니다. 어, 토, 어, 금생수가 아니라 수생금이 된다는 얘기죠. 물이 어, 이 조열한 사주가 건조하다는 얘기예요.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보니까. 그리고 조열한 흙에 토생금이 잘 안 되죠. 그런 거를 물을 뿌려주면서 흙의 질도 좋아지고 쇠의 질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희신은 큰 물이 오면 좋겠습니다. 을경합금을 하냐고 여쭤봤죠. 을경합금은 을목, 을목 두 개, 쟁합이라고 그러죠. 삼각관계. 쇠는 하나인데, 경금은 하나인데 양쪽 을목 둘이 서로 쟁합을 경쟁해서 합을 하려고 신청하니까 합을 안 받아집니다. 경금이. 이 하나만 있으면은 을목, 을경 합금을 받아주겠는데, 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삼각관계로 쟁합이 돼서 을경 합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을목이 어떤 형국인가요? 지금 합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신금 유금에 당하고 경금에 당하고 바로 재물인 을목이 작살이 나고 있네요. 힘 세게 작살이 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사주들은 운기를 떠나가지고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그죠? 재물을 쫓아가지 않고 본인의 전문성을 가지고 이 화개살 있죠? 도화살 있죠? 본인의 전문성으로 승부를 하면은 차곡차곡 재물을 벌면은 어, 재물에 공고함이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운기 흐름도 기회 경자로 해서 잘 흐르고 있죠. 그러니까 어, 재물 욕심, 재물을 따라가면 오히려 재물한테 얻어맞으니까 좋지 않다는 얘기죠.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사주가 건조하다고 그랬죠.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물이 한 방울도 없다. 물은 건강, 그 다음에 어, 수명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고 수명이 너무 어, 물기운이 없어서 조열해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주의를 해야 됩니다. 건강은 어, 호흡기 계통, 그 다음에 신장 기능이 약해서 몸에 염증이 잘 생기니까 염증에 의해서 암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건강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아무튼 이 사주는 재물을 쫓아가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건강주의를 해야 된다. 호흡기 계통, 그 다음에 몸에 어, 수분이 공급이 안 되니까 염증이 잘 생기니까 주의를 해야 된다. 그거를 주의하시면 되겠네요. 용신은 을목, 월간인 을복, 희신은 큰 물이 되겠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렇게 조령신님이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조령신님 사주팔자로 어, 구독자님과 함께하는 사주팔자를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원래 서은서님 차례였는데 어, 사주 어, 음양 구분을 안 해서 제가 댓글로 음양 구분을 해주세요 라고 댓글 남겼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어서 바로 신해담님 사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댓글 올려, 올려드린 지 오래됐는데 답이 없어요. 그래서 신해담님 사주로 다음 주 어, 구독자님과 함께 풀어보는 어, 사주팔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